언제가 그렇게 좋았는데요?
지금?
그냥 웃으며 넘기기엔 진하게 남는 여운. 주영의 눈빛엔 솔직한 마음이 담겨 있었죠. 가끔은 정말 아무렇지 않은 한순간이 인생을 바꿔놓기도 하죠. 처음 보는 사람의 한마디, 스쳐 지나간 풍경 하나, 혹은 십 년 전 낯선 홍콩에서 마주친 낯선 얼굴처럼요.
홍콩은 처음이에요?
네.
그 짧은 대화, 참 이상하죠. 그 순간부터 뭔가 특별한 공기가 흐르는 듯했어요. 그렇게 십 년이 흘러 서초동이라는 전혀 다른 공간에서 다시 만난 두 사람.
이런 게 운명 아닌가요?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선명한 그때 느꼈던 그 감정들.
너 로스쿨 때 여행 갔다가 만난 여자
뭐야, 그런 사이였어?
그 추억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모인 어느 날, 주영과 희지의 이야기가 그날의 메인인 듯하죠.
이런 얘긴 왜 언제 들어도 재밌는 거죠?
홍콩에서부터 강여사님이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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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정이가 찾는다. 어휴, 어휴, 죄송 빨리 가.
주영의 친구이자 문정의 남편인 지석이 홍콩에서의 모든 걸 알고 있는 듯하죠. 한순간에 다 드러날 뻔한 진실.
와우, 아까비.
그리고 뭔가를 감지한 희지의 의아한 시선.
역시 여자의 촉은 과학이죠.
보이스피싱 사건?
한편 창원도 중요한 전환점을 맞고 있었죠. 지금까지 접견변이라는 보조적인 역할에 머물러 있던 창원이 이제는 진짜로 제대로 된 사건을 맡게 되죠.
내가 대출받을 수 있게 특별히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쉽게 변호가 돼야 정상인 사건인데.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 말 한마디, 서류 한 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죠. 창원이 이 난제를 어떻게 풀어갈지, 그리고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항상 차갑고 완벽주의자로 보였던 류진 대표.
그런 그녀에게 의외의 모습이 있네요.
상자 안에 랍스터가 튀어나오자 놀라서 상기에게 안기는 류진.
와우, 이 미묘한 기류 뭔가요? 혹시 여기도 핑크빛?
예상치 못한 두 사람의 케미.
어우, 정말 상기 뭐야. 매력 덩어리잖아. 이 두 사람 앞으로 어떤 결말을 만들어낼지 집중 또 집중.
근데 다들 집에서 결혼 안 하냐는 얘기를 진짜로 들어?
한편 사랑과 결혼에 대한 고민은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세대에게 공통분모죠. 무심한 듯 툭 던지는 희지의 질문에 미묘하게 변하는 주영의 표정. 주영은 희지와의 미래를 생각해본 걸까요? 십 년 전 여행지에서 시작된 감정. 과연 두 사람은 이 감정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까요?
이거 어디서 받아요?
그리고 용기 있는 선택을 한 또 한 사람. 바로 문정. 이제 더 이상 숨기지 않기로 했어요.
당당하게 자신 있게 워킹맘으로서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문정.
문정의 선택이 지석과의 관계에, 그리고 서초동 식구들과의 관계에 어떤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까요? 십 년 전 홍콩에서 시작된 주영과 희지의 사랑. 그 진실을 알고 있는 지석, 변호사로서 성장 중인 창원, 예상 밖의 로맨스, 상기와 류진, 그리고 용기를 낸 문정까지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사랑하고 상처받고 또 한 발짝씩 나아가고 있어요. 지금의 여러분을 울릴지도 모를 이야기, 마음을 두근거리게 할 순간, 그리고 어느새 나도 그들과 함께 걷고 있는 것 같은 감정들.
서초동 칠 화 꼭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드미리는 언제나 여러분의 감정에 가장 먼저 귀 기울입니다.